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캐릭, 어떤 캐릭이죠? 네, 브로켄 서버 투신이가 또 저에게 약속을 했죠.
여디오피님.
서울각인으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자 라고 하고 오늘 또 이렇게 약속을 지켜버렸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남자 브로켄 투신 이거구나. <laughs> 초특급 펫 뽑기 카드 상자. 자, 형들, 여기서 신화펫은 아직 나왔다는 얘기는 못 들었고 오늘 신화펫이 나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이 캐릭에서 나오는 겁니다. 일단 녹색이 개 론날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매의 눈으로 지켜보면은 보라색 이상부터는 우리가 환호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멈춰선 안 돼. 쭉쭉쭉쭉 더 가야 돼. 그냥 상남자스럽게 가는 겁니다. 80장을 80연타를 가는 겁니다. 아, 포랭이도 하나 안 주네. 이지랄하고서는 포장지만 안에 내용물은 개 론나리 잣 같은 건 넣어놓고서는 포장지만 이쁘게 빨간색으로다가. 자, 총 80개 깠는데, 예, 파란 거 하나 나왔네요. 파란 거 하나. 예, 일단 근데 바로다가 이것도 가야죠. 아, 근데 보라, 야, 씨, 초특급이라는 이름을 초특급으로 지었으면 진짜 뭐 초특급스럽게 파란색은 좀 많이 깔리면서, 파란색은 좀 많이 깔리면서 해줘야 좀 초특급 같은 느낌이 있는 거지. 서버당 한 개씩은 나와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야, 이거 뭐야. 오히려 펫코인으로 펫카드 상자에서 지금 파란 게 곰이 한 마리 더 나왔어요. 이게 맞아? 야, 여기 세 마리다. 바로 이것이 타이밍. 타이밍을 아는 남자. 요거 돌았어요. 힝. 그렇지. 아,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소리. 힝. 좋구요. 마법의 레오. 제발 전설 나와버려. 지금 어차피 지금 실패의 이력이 오지게 쌓여있어요. 영웅도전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실패를 했다는 얘기. Let's go! 시간차 공격. 가자. 돌아! 세 마리인가? 티라누스랑 저거 스켈레톤이랑 두 마리인데. 아, 까!